자, 시작!
다이빙! 이게 맞아?
그러지 마.
못 이루게 해주지.
아니, 목표를 네가 세웠잖아.
일로 와.
살려주세요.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 일본 갔을 때 그 블랙박스 했던 거 생각난다.
응. 맞아.
아, 그 너무 아쉬웠던 게 차 소음이 시끄러우니까 대화가 안 들려.
사쿠라, 쿠사리.
어, 사쿠라.
아,
아, 그거 진짜 너무 아까워 진짜.
그게 진짜 재미있었는데.
쿠사리. 고기 지리네.
일로 할까?
아,
하나면 되려나?
하면 될걸? 어차피 다른 고기 많이 살 거니까.
잘
이 양념이야 이거는?
구워 먹어보실?
그래?
이거
쬐까만 거 사가면 되고 쌈장은.
몰라.
아,
갈비 400, 뭐 살치 400 이렇게 살까?
어 그래.
이 정도.
오, 대박.
이거 하나면 될까?
어, 하나만 해.
이거 하나랑.
아, 장어까지 샀으니까. 봐봐, 얘 봐봐. 나랑 눈 마주쳤어, 얘.
응.
뭐?
너가 손가락질하니까 전문질 하잖아.
어씨. 야, 장난 아닌데?
알았어.
개 시끄러워, 진심.
맴미 맴미 맴맴매. 꺼져.
아, 덥다 했더니 통풍 시트를 안 틀고 있었네.
내 것도?
아니, 내 거.
아.
개똑같아. 영화 볼 계획 있냐고? 무슨 영화?
누가?
기태가 그러는데? 아, 저녁에?
영래 또 심야괴담 틀어줘야지.
자꾸 싶지만 이별 앞에서 할 수 있는 거 그래야만 내 마음속에서 날 보낼 것 같아.
그래야만 내 마음속에서 널 보낼 것 같아.
라라라라 홀로 슬피 우는 새야, 너도 사랑했던 님 찾아오는구나.
Yeah, yeah.
가슴이 쉬도록 그대 이름 부르고 나면 다시 내게로 돌아올 거야.
What's up? So, baby, 바람 부는 길목에서 그댈 기다려. 그대의 약속 내게 목숨이라서 울지도 못하고 눕지도 못하고 저 언덕 너머까지 목을 빼고 기다려. 내 손이 식기 전에 그대 돌아와야 좀 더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잖아. 그대에게 주었던 내 맘은 그대가 아니라면 갈 곳이 없었어. 여기 멈췄어.
바람 못 나오라니까. 꺼꿈깝 사와디깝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이거야.
깝깝. 오, 그래도 비가 그칠 수도 있겠다.
기태한테 알려줘.
어, 전화해야 될 것 같아.
해서 우회전 해갖고 들어오면은 주차장 있다고.
어, 오케이.
헐.
오.
오다가 바로 죽을 뻔했네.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야, 오랜만이다, 야. 아니,
시청으로 이제 내 이제 지하철이고 오른쪽으로 가는 길 있고 그래가지고 내비게이션 오른쪽으로 가야 되길래 오른쪽으로 갔지.
어, 어,
가니까 그대로 유턴해서 일로 가더라고. <laughs>
아, 우리랑
여기 불린 것 같아, 너? 이쪽으로 올래, 그냥? 우렁장된장 쌈밥.
뭔지 알지? 그래, 우리 비강 키고 막 그러고
아, 앞이 안 보였어?
앞에 안 보여도 120은 밟았지.
뒤집 뻔했다.
종우차로 왔지.
응,
응. 운전 내가 있고.
뒤집 뻔했어.
종우차는 밟아도 되지.
응. 어.
응?
들어왔어?
여기잖아. 와우, 슈퍼 길치인데.
진짜 내가 힘이 없는 거니 얘가 무거운 거니?
아,
내일 또 뽑기에서 한 명 들고 가. 이거 사달래?
가보면 좋지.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위에 델리 한번 보여주세요.
응. 주전부리는 있어야. 그 위에 있나?
뭐?
박스?
박스? 그 좋은 뭐 가방 많잖아.
어.
아.
야, 씨. 개 많아. 기태야, 저 앞에 가게 수영 가능하겠다, 그자? <laughs> 빠지면 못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아, 여기 앞에요?
<laughs>
빠지면 못 나옵니다.
깊을 것 같은데.
깊진 않는데, 아니, 지금 비가 와서, 예, 깊은 것 같은데, 뻘이 있어요.
깊어진 것 같은데요?
뻘이 있어서, 예, 농협이.
아, 뻘. 너무 좋은데?
사진 찍어요?
네?
영상 찍어요?
네.
좀 많이 좀 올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켜놨는데,
뚜루루뚜.
아, 진짜요?
예, 너무 차가우면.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여기 드론 나면 재밌겠다.
꺼내서 얼음 좀.
아.
얼음하고 뭐 사야 돼, 경현아?
Yes. 오.
영미한테 전화해서 얼음하고 물?
얼음이랑 얼음컵 그리고 마실 물, 이온 음료 아무것도 없어.
물은 이온 음료가 필요했었나?
이온 음료 필요할 것 같은데? 내일 출근하는 사람이 여러 명 나올 것 같아.
오, 좋은데?
여기까지밖에 안 열리니까 조심해야 돼.
야, 이거는 기태 말대로 멀리 안 나가도 되겠다, 야.
아니, 더 들어가야지.
응.
아, 2층에 침대 있네.
저거는 물이 생겨나지. 어디서 물이 나오는 거지?
경현씨, 차키 좀 주세요.
싫어요.
나 그럼 안 가도 돼.
그러니까 내가 열어줄게 이러고.
<laughs> 아, 오케이.
오,
You gotta listen up, listen up. There's not a thing that I can't get from you. Boy, I don't need that much, need that much. How can I tell you what I wanna do? I never needed you to give me things. I never needed gifts or diamond rings. All I ever need, all I ever need is here with you. There's a place where we can go, where it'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 Listen to your heartbeat, don't you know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 Baby, there is a place where we can go, where it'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 Listen to your heartbeat, don't you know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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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I can't get enough, get enough. Don't ever let me be away from you. I'm gonna hold you tight, hold you tight. 'Cause you're the only thing that I can't lose. I never needed you to give me things. I never needed gifts or diamond rings. All I ever need, all I ever need is here with you. There is a place where we can go, where it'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 Listen to your heartbeat, don't you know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 Baby, there is a place where we can go, where it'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 Listen to your heartbeat, don't you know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 Oh, you can buy your way into my heart, but you don't see that I just want you. You get me things, but I don't care. Be there is a place where we can go, where it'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 Listen to your heartbeat, don't you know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 Baby, there is a place where we can go, where it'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
빠져서 또
Listen to your heartbeat, don't you know
아, 내 거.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 Oh, oh.
자, 둘, 셋. 오케이. 아이고.
또 있네? 아니야, 다 드시면 아, 내가 먹고.
한번 먹어볼까?
내가 먹고.
와, 글씨 완전.
저 먹고 나서.
잠깐만.
원래 <laughs> 그 부서 애들 안 하면 그 일을 안 한다고. <laughs> 정우 결혼식 축하해.
감사합니다.
콩딱이 9월달에 태어난 거 축하해.
둘 다 9월이네.
딱이?
뭘? <laughs>
딱이라고 안 했어 방금?
딱이.
진짜 확 떨어졌어 내 거. 알아서 개 떨어져가지고.
근데 나스닥 왜 떨어진 거야?
그거 정권 바뀌니까.
너네 참 좋은 게 한번 해놓으니까 알아서 다 이렇게 하나씩 해놓네.
정권 바뀌니까. <laughs>
얼만데? 마이너스 아니야.
마이너스는 아니지. 근데 500이었. 하나 시스템 2만원 실행 어제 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
나도 먹기 전에 짠하려고 들었어. 범인 건 너야.
어머님 사랑도 영래요. 다름 아니라 저희 8월 10일 정우 결혼식 하고,
피로야.
비로연 하고 저희가 진주랑 경현이가 이제 어머니 집에서 지내잖아요. 혹시 제가 양손 무겁게 해가지고 기태랑 같이 어머니 집 가서 밥 같이 먹어도 될까요? 어머, 또 김치가 예술이 예술이. 어떡해. 양손 무겁게 뭐 들고 가야 되나 고민 좀 해봐야겠네. 어머니 뭐 좋아하실라나? 경현이는 상관없어. 어머님이 중요하지. <laughs> 전 어머님의 아들인데요, 뭘. <laughs> 새우랑 그러면 다른 거 좀 괜찮은 걸로 제가 사가지고 어머님 대접해드릴게요.
어머니 신문서요. 신문
집 문서 달래요? <laughs> 집 문서. <laughs> 저 말고 정우요.
먹고 있어요? 엄마, 그 영훈이가 엄마 보고 싶었는데 그 가기는 귀찮아가지고 안 갔대. 엄마한테 가기는 귀찮아가지고 안 갔대. <laughs> 자, 해명하세요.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엄마. 저 아무 말 안 했어요. 제가 혼자 말 지어낸 거예요. 아, 정우가 말 지어낸 거예요.
아니, 아니 엄마 영훈이가 쉴 때 한번 간다 했잖아.
저 아니에요. 엄마, 근데 8월 10일날 저 총알 같이 달려가려고요. 근데 엄마 한번 안아드리고 제가 일어섰다 왔다 갔다 해야겠습니다. 어머니 한번 시원하게 안아드리려고. 그리고 와서 저 소개시켜주세요. 걔가 우리 집안의 둘째 아들이라면서.
얘는 올리면 되지 않나? 이거는.
내가 둘째 아들, 둘째인가 새끼가.
응.
아, 그 여자친구는 헤어졌는데요. 엄마 어차피 2주 뒤에서 갈 거니까 바로 갈게요.
와인 알러지 와인 추워가지고 그 갖다 줬었는데 용성하고 새아버지 쪽.
우리 엄마 또 드릴 선물 하나 가져가야지.
동생인 줄 알았는데 이때까지.
어머니 선물 하나 들고 찾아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솔직히
이번 여름의 수박 이렇게 먹어보세요. 친구들에게 칭찬받는 어른들의 수박 레시피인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마트에서 맛있는 수박과 달달한 스파클링 와인을 구매해주시고 먹기 1시간 전 꽂아 넣어 스며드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고급스러운 와인 수박 완성입니다.
안에 뜯겼군.
아, 뜯겼는데 이거?
누가 힘으로 열심히 부셔놨어.
자.
야, 이거 넘치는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나 어떻게 앉아?
아니 내가 어떻게 볼 줄 알고 계속 그러고 저기 놔두면 되잖아 저기.
저쪽에 앉든 정우가 여기 앉든.
저기 우리를 둘이 봤으려나?
그치 그치 그치. 응. 음.
시원해?
음. 아까 이런 말 안 했거든?
응.
좀 맛이 좀 들었네.
악몽인 것 같은데.
응. 너무너무 떴다. 라페를 한번. 근육 풀어주는 주사 맞아서 못 움직일 거 아니야? 그치?
아, 그래 중간까지는 내가 무서웠다.